하나는 이 바닥에다가 이 차 매트가 있어요. 차 매트. 이게 엄청 잘 나가긴 하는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. 단점이 뭐 다른 건 아니고요. 이게 보관 문제, 예? 이 보관 문제 이슈가 좀 있어요. 그리고 어, 뭐 일반 제품에 조금 무겁다? 뭐 그런 정도? 그러니까 보관, 왜냐면 이제 그 이게 몇 조각이 들어가냐면 그 앞에 두 조각, 그 다음에 뒤에 보통 한 세 조각에서 총 다섯 조각이 들어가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이제 부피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차지하잖아요. 그리고 이제 차량마다 모양새가 다르니까 차량별로 다 갖춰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이 차량 그 저기 발판에 또 색깔이 있다 보니까 이것저것 다 하면 이 뭐랄까요, 종류가 이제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한쪽으로만 제가 쭉 걸어왔는데, 그러면 걸어서 이제 여기가 차량 용품이 뭐 아까 제가 걸어온 한 길만 있는 게 아니라 계속 그, 그 다음 코너, 그 다음 코너.